상관없고. 육회 선생.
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.
어, 어.
처음으로 대학생활이 우리를 떠났습니다.
그때는 알지 못했죠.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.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, 우리에게 너무
재학아, 잘 지내지? 조만간 보자.
대학생활이 떠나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
당연한 것들. 음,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.
팀원이 있던 소모임의 소중함을, 수많은 위기를 세븐은 이겨냈듯이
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.
우리가 잃어버린 일상도 대학생활도 우리는 다시 되찾을 겁니다. 그때 다시 만날 수 있기를.